이라크가 놀라운 선택을 앞두고 있습니다. 바로 미국의 에이브럼스 전차를 대한민국의 K2 흑표 전차로 교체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는 소식입니다. 무려 250대, 계약 규모로는 약 9조 원에 달하는 초대형 방산 프로젝트입니다. 이라크가 만약 이 계약을 최종 확정한다면 중동 전장의 판도가 완전히 바뀔 수도 있습니다. 이라크는 현재 미국산 M1A1 에이브럼스 전차 135대, 러시아산 T-90S 73대, 그리고 T-72 전차 약 170대를 섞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 전차의 부품 조달망과 정비 체계가 모두 달라 유지비와 훈련비가 천문학적으로 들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미군이 철수한 이후 자체 방어력을 강화해야 하는 이라크 입장에서는 하나의 단일 전차 체계로 전환하는 것이 필수적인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바로 대한민국의 K2 흑표 전차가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논의되는 모델은 사막 작전에 최적화된 K2ME 버전입니다. 섭씨 50도가 넘는 극한의 더위에서도 냉각과 전력 공급이 가능한 강화 공조 시스템과 보조 동력 장치를 탑재했습니다. 가변 지상고 현가장치 덕분에 불규칙한 사막 지형에서도 놀라운 기동성과 안정성을 보여줍니다. 한마디로 사막의 흑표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흥미진진한 방산 기술 소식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전차의 핵심은 바로 120mm 주포와 자동장전 시스템입니다. 분당 10발 이상을 발사할 수 있으며 최대 사거리 4km 이상에서도 정밀 타격이 가능합니다. 사막의 열기 속에서도 뛰어난 냉각 효율로 안정적인 사격이 가능하다는 점이 이라크군이 매력을 느끼는 이유입니다. 폴란드 수출 성공 이후 현대로템은 연간 200대 이상을 생산할 수 있는 설비를 갖추었습니다. 폴란드와 국내 군납 물량을 동시에 처리하면서도 추가 수출 물량까지 감당할 수 있는 생산 능력을 확보했다는 점은 놀라운 성과입니다. 이라크가 계약을 체결한다면 대한민국 방산업계는 5년간 안정적인 생산 일정을 확보하게 됩니다. 한편 이라크 고위 대표단은 연내에 현대로템의 의왕천안 생산시설을 직접 방문할 예정입니다. 실제 K2 전차 조립 공정과 훈련 시스템, 실전 배치된 전차까지 꼼꼼히 점검할 계획입니다. 현대로템 측은 납기 준수와 현지 정비 지원을 핵심으로 내세우며 이라크 측의 신뢰 확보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방산 전문가들은 이번 계약이 단순한 수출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고 분석합니다. 대한민국의 방위산업 기술력과 신속한 납품 능력이 세계적으로 입증되는 계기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중동 지역의 다른 국가들도 K2 전차를 눈여겨보고 있어 추가 수출 가능성도 높습니다.
이라크는 국방부와 재정부 검토를 거쳐 올해 말 최종 결정을 내릴 예정입니다. 승인 시 생산라인 준비와 부품 수급 조율을 거쳐 2028년까지 1차 물량을 인도하게 됩니다. 만약 계약이 확정된다면 K2 흑표 전차는 폴란드에 이어 중동에서도 그 위용을 떨치게 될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K2 흑표는 서방식 체계를 기반으로 하면서도 현지 환경에 맞게 빠르게 개조할 수 있는 유연성이 탁월하다고 말이죠. 이라크뿐 아니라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리트 등 다른 중동 국가들도 주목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대한민국의 기술이 세계의 전장을 달리고 있습니다. 한때 수입만 하던 나라가 이제는 수출로 세계를 지키는 나라로 성장한 것입니다. 이라크 사막 위를 달리는 K2 흑표 전차, 그 위풍당당한 모습이 벌써부터 그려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